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린이대공원에 아이들과 놀러 왔는데요. 잠시 어린이대공원을 산책하다가 맨발공원을 발견했어요. 여기 맨발공원이라고 써있는 거 보이시죠? 이곳을 발견해서 반가운 마음에 바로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걷기 시작했습니다. 흙이 정말 고와요. 어린이대공원 안에 이렇게 시민들을 위해서 맨발공원을 조성해 놨다는 게 너무 반갑고 감사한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20분 정도 맨발로 산책을 하고 또 운동을 하다가 이곳을 소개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 뒷길에도 보면 맨발로 지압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지압길이 마련돼 있어요. 부드러운 자갈길입니다. 그렇게 뾰족뾰족하지 않아요. 여기 뒷길도 이어져 있는데 저 멀리는 어린이 놀이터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은 지금 저기서 놀고 있고요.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여긴 흙길은 아니지만 그래도 밟기에 맨발로 걷기에 괜찮은 길이에요. 단풍이 들기 시작해서 참 산책하기 좋은 10월의 오후입니다. 여기도 지하길인데요. 조심조심 걸어야 돼요. 이런 길이 조성돼 있어요. 이런 지하보도도 걷다 보면 지압 효과가 있으니 좋긴 하거든요. 어린이대공원의 황토길도 마련되면 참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여긴 아까 걸어서 갔던 길이고 이 길로 가면은 아까 제가 갔던 그 흙길이 있는 공원이 있어요. 이쪽으로 나가면 어린이 놀이터가 있고요. 이 나무를 밟기도 하고 여기는 이제 짜잘한 지압길이네요. 그리고 여기 정말 좋은 게 요 건너편에 보면 흙길로 된 모래놀이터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저 뒤에까지 모두 모래로 돼 있거든요. 아이들은 모래놀이 도구를 가져오면 여기서 실컷 모래놀이를 할 수도 있고, 놀이터가 재미나게 조성되어 있어서 놀이하기 좋은 공간이에요. 아이들 동반해서 맨발로 산책하기에도 좋은 놀이터고요. 이런 것도 맨발로 다니기 어렵지 않은 깨끗한 길입니다. 어제까지 비가 많이 내려서 이게 숲길이 산책하기 좋아졌어요. 촉촉하고요. 저기 멀리 아이들 데리고 오는 부모님들이 같이 오기 좋은 놀이터가 보이네요. 미끄럼틀도 있고요. 여기도 지압보도가 보이네요. 몇 개 밟고 지나가 봅니다. 요건 꼭 발자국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맨발공원인가 봐요. 저기 아까 맨발로 걷기 시작한 저곳이 그리 넓진 않아도 철봉도 하고 훌라후프도 하고 맨손체조도 하고 흙길을 맨발로 빙글빙글 돌기에 참 아늑하게 마련된 곳이에요. 아담하고 좋은 공원입니다. 어린이대공원 팔각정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어요. 다음에 어린이대공원 찾으면 저는 여기 또 와볼 생각입니다. 어린이대공원 맨발공원 함께 시청해주시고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